난방 켰어? 아, 그래. 온도가 올라가길 기다리면 되겠다. 일단 눈부터 닦자. 머리가 젖으면 안 돼. 힘세기는 괜찮아? 눈 감아. 얼굴도 닦자. 오늘 재미있었어? <laughs> 나도 즐거웠어. 지난 여행 때보다 눈이 더 많이 올 줄은 몰랐네. 덕분에 더 큰 눈사람도 만들었고. 그런데 눈사람 옆에 만든 건 뭔지 잘 모르겠던데. 한 둥지의 새알? <clears throat> 아, 초록이었구나. 넌 손재주가 좋아. 내가 못 알아본 거야. 가만히 있어. 머리 아직 덜 말랐어. 아, 왜 손에 눈을 숨기고 있는 거야? <laughs> 그래, 초록이를 못 알아본 벌로 하자. 안 피할게. 그걸 어디 넣으려고? 여기? 예전에 장난을 좋아했던 그 애 같네. 어느 해 연못시에 눈이 많이 왔는데 예준이 녀석이 그 애한테 당했었어. 나는 애들한테 장난친 적 없어. 응? 장담해. 너 때문에 옷이 다 젖었잖아. 또 어디 넣으려고?
나는 정말 애들한테 장난친 적 없어. 하지만 지금은 너한테 돌려줘야겠다. <laughs> 눈뭉치를 나한테 줘. 곧 녹겠다. 차갑네. 눈뭉치 얘기가 아니라 네 손을 말하는 거야. 잠깐만. 일단 담요 좀 바꿔올게. 응? 내 옷은 어차피 젖었으니까 그냥 벗어야겠다. 잘 감싸고 있어? 더 단단히 감싸. <laughs> 몸을 웅크리고 있으니까 동글동글해 보인다. 좀 더 안아주고 싶어. 우리 같이 감싸고 있자. 나한테 절반을 줘. 손 줘. 손끝이 얼었네. 아무렇지도 않아? 응?
내일도 눈사람을 만들 거야? 응, 맞아. 기술은 연습이 필요해. 음, 초록이 이파리는 너무 복잡하니까 일단 가시를 만들면서 연습해. 나는 이쑤시개를 제공할게. 아까 얘기 못한 게 있는데 그때 모처럼 눈이 내려서 학교에서 쉬는 시간을 십 분 더 늘려줬잖아. 다들 운동장에서 놀고 있었고 너희 옆반 학생이 예준이 옷에 눈을 집어넣는 바람에 녀석이 펄쩍 뛰고 난리였어. 마침 내가 그걸 보고 대신 복수해주려고 했는데 네가 먼저 장난친 그 친구한테 눈뭉치를 던졌잖아. 전혀 기억이 안 나? 아니면 그 뒤에 있었던 전교생 눈싸움만 기억하는 거야? 나는 늘 너를 보고 있어서 정확히 기억하지. 눈 오는 날에 너는 평소보다 더 귀여워. 이렇게 덮고 있으면 좀 더 빨리 따뜻해지지 않을까? 손을 여기에 두면 더 빨리 따뜻해질 것 같다고? 그럼 그렇게 해. <laughs> 움직이지 마. 힘들게 모은 열기가 빠져나가잖아. 이렇게 안고 있으니까 좋다. 음? 발도 차갑네. 아, 발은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소파가 너무 작아서 몸을 잘 못 펴겠어. 하지만 이게 더 좋아. 나도 추위 타는데. 하지만 너랑 있을 때는 체온은 항상 평소보다 높더라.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. 겨울엔 이게 좋은 것 같아. 아무리 안고 있어도 질리지 않으니까. 또 어디 차가운 데 있어? 귀? 음, 확실히 차갑네. 손보다 더 차가워. 진짜야. 음. 귀가 금방 뜨거워졌네. 얼굴도 그렇고. 정말이야. 손은 아직 차가운데 얼굴은 벌써 뜨거워졌잖아.
네 손이 따뜻해졌으니까. 또 어디가 차가워? 여기? 아니면 여기? 여기는 자세를 바꿔야겠다. 여기는 안 차가워. 오히려 뜨거운데? 담요가 너무 두꺼워서 그래? 아니면 난방 온도가 너무 높아서 그런가? 네가 땀을 흘리는 것 같아서. 둘 다 아니야? 알겠다. 나 때문이구나.
나도 조금 더워. 이건 너 때문이야. 느껴져? 지금은 추워? 더워? 다시 추워졌다고? 하지만 이제 안 덥고 싶어졌어. 어쨌든 너를 뜨겁게 만들 방법은 많으니까. 가장 효과적인 걸 선택할래. 뭐라고? 눈뭉치? 그건 신경 쓰지 마. 높게 내버려둬.